안녕하십니까. 팔체질연구소 묵계 이상원입니다. 여러분, 갑상선암, 갑상선 결절, 갑상선 기능 저하와 항진 등 주변을 둘러보면 이와 같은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런데 각종 갑상선 질환이 왜 여성들에게서 많이 발병하는지 혹시 알고 있습니까? 그리고 체질적으로는 태양인 금음체질과 금양체질에서 유독 많습니다. 이건 또 왜 그런 것일까요? 무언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원인을 이해하게 되면 갑상선 질환으로 인한 각종 증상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내용과 함께 갑상선 증상에 좋은 음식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갑상선의 역할과 증상, 또 발병 원인입니다. 일반인들은 잘 알지 못하는 갑상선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 갑상선이 심장에서 생긴 열이 위로 솟구쳐서 이 뇌를 자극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근데 심장에서 이 혈이 부족하면 화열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 열이 강하게 지속해서 솟구치면 화열 상승을 막아주는 이 갑상선이 타격을 받습니다. 여기에 스트레스까지 더해지면 화열 상승이 더욱 자극받아 이 갑상선이 견디지 못하고 무너집니다. 자, 두 번째, 여성들이 갑상선 질환이 많이 생기는 이유입니다. 아, 그 이유는 첫째, 여성들은 누구나 생리를 하기에 모두 혈이 부족합니다. 아마 혈이 부족하지 않은 여성은 단 한 명도 없겠지요. 그래서 심장도, 어, 혈이, 심장의 혈도 부족해져 이 심장이 안정되지 않은 것입니다. 둘째, 오행을 적용할 때 심장은 음이고 소장은 양입니다. 그리고 자궁은 소장에 속합니다. 쉽게 말해 심장이 음인 아내라면 자궁은 양인 남편에 해당합니다. 근데 남편인 자궁이 정상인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궁이 정상이라면 생리통도 없어야 하는데 그런 여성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남편인 자궁 문제로 인해서 아내인 심장이 또 불안정해집니다. 셋째, 심장은 붉은색으로 표현될 만큼 가장 양적인 장기입니다. 근데 건강상의 이유로 화기가 솟구치면 열이 많은 심장이 더욱 자극을 받아 크게 요동칩니다. 이 같은 세 가지 이유로 인해서 심장의 화열이 상승해서 갑상선을 강하게 치게 되니 이 갑상선에서 온갖 증상이 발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갑상선 질환의 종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암이든 기능 저하와 항진이든 염증이든 결절이든 비록 병명은 달라도 모두 세 가지 원인에서 비롯된 결과일 뿐입니다.
자, 다음 태양인 금음체질과 금양체질에서 갑상선 질환이 많은 이유입니다. 자, 동양의학에서 간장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간은 혈액을 저장하고 혈액량을 조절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태양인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은 선천적으로 이 간이 아주 작고 약하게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다른 체질에 비해서 간열이 많이 부족합니다. 만약 건강이 나빠지면 안 그래도 부족한 간열이 더욱 바싹 마르겠죠. 그렇게 되면 이 간에서 심장으로 정상적으로 혈액을 보내주기 어렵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간혈에 이어서 심장의 혈까지 부족해져 화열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간은 스트레스와 직결됩니다. 그래서 간이 가장 약한 태양인이 스트레스에 가장 취약한 것이겠지요. 근데 이 스트레스가 화기를 부채질합니다. 즉 열받아 죽겠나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열이 오르는 상황을 적절히 표현한 말입니다. 자, 다음으로 갑상선 질환의 근본 원인은 간열 부족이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갑상선 질환이 있으면 심장이 열받았겠네, 심혈이 부족한가 보구나, 자궁도 안 좋을 수도 있고 근본 원인은 간열 부족 때문에 생겼을 가능성이 매우 클 것이다 라고 추정해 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갑상선 질환은 남자보다 여성에게서 많이 발병합니다. 그리고 체질적으로는 한태양인 금음체질이 가장 취약합니다. 왜냐하면 이 여덟 개의 체질 중에서 태양인 금음체질의 간이 가장 작고 약하기 때문입니다. 간이 가장 약한 체질이니 간열도 가장 부족할 테고요. 그래서 갑상선 질환은 한태양인 금음체질 여성에게서 가장 많이 나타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갑상선 질환에 좋은 식품은 없을까요? 갑상선 기능 저하는 간열 부족이 심해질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리고 갑상선 기능 항진은 간열 부족에서 비롯된 간의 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간열 부족과 간의 화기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간열이 부족할 때 간의 화기가 쉽게 솟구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항진증이 왔다 갔다 교차하는 경우가 많겠지요. 자, 그럼 갑상선 치료를 위해서 이 부족한 간열을 채워주는 것이 가장 우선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혈액 조성에 크게 도움이 되는 팔체질몰 두션을 통해서 갑상선 기능 저하와 항진증 증상이 좋아진 분들이 많습니다. 갑상선의 또 다른 질환들 역시 두션이 일정 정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각종 갑상선 질환이 이 태양인 금체질 여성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이유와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팔체질나라 카페에 말씀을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